남은 노래는 하고 빨리 끝내겠습니다. 아이고, 불러놨네. 뭐하지? 잠깐만요. 올리는 중입니다, 지금. 오케이, 이거 시작할게요. 기다려보세요. 흐르는 저 하늘에 불어채는 밤처럼. 잠깐만, 다시 할게요. 흐르는 저 하늘에 불어채는 밤처럼 저 세상에 스스마저. 끝났다. 이거 끝나면 노래 듣죠. 아, 됐다. 좀. 흐르는 저 하늘에 불어채는 밤처럼 태산은 날아들어 숨어드는 새처럼 동산을 뛰고 뛰어가는 강아지처럼 온산에 붕물 막이 내리네. 바람은 지친 끝에 바람 몸이 내리네. 별빛이 나오는 은하수를 내리네. 차가운 밤하늘에 사랑이 젖어가네. 우리와 홀로 타령을 하자. 흘러가라 사랑 사랑아 뜻없이 피어벌어지는 꽃송아 애탕꾸나 가랑가랑아 눈이 떨어진 별의 하나 푸른.